새벽 다섯 시 해운대 재개발 현장. 철골 사이로 바닷바람이 휘몰아칩니다. 구조기술사 장도윤은 점검을 위해 엘리베이터 앞에 섭니다. 그때 분홍 후드티의 아홉 살 하린이가 달려와 외칩니다.
아저씨, 오늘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요.
깜짝 놀란 도윤. 하린이는 숨을 몰아쉬며 말합니다.
어젯밤 두 남자가 엘리베이터에서 뭔가 빼고 있었어요. 대표 내려보내라는 말도 했어요.
도윤은 등골이 서늘해집니다. 대표라면 자신, 즉 누군가 자신을 노리고 있었다는 뜻이었습니다. 확인해 보니 씨씨티비는 그 시간만 꺼져 있었고 브레이크 볼트에는 분명 조작 흔적이 있었습니다. 다음 날 인터넷에는 도윤을 비리로 몰아가는 조작 글들이 쏟아집니다. 이사회는 업무정지 결정을 내리고 완벽한 프레임이 덮쳐옵니다. 하지만 하린이가 건네준 작은 바디캠. 그 속에는 분명한 음성이 담겨 있었습니다.
안전캠은 꺼놨지?
예, 서 실장님 새벽에 대표 태우면 사고처럼 보여요.
이사회 앞에서 영상이 공개되자 씨에프오는 체포되고 배후도 드러납니다. 모든 음모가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여섯 달 뒤 도윤은 다시 현장을 걷습니다. 이제는 성과보다 사람과 안전이 먼저인 현장으로 바뀌었습니다. 교실에서 한 아이가 하린이에게 묻습니다.
무서웠는데 왜 말했어?
하린이는 망설임 없이 답합니다.
할머니가 그랬어. 나쁜 걸 모른 척하면 더 나쁜 일이 생긴다고.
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하단의 풀영상을 클릭해 주세요.